길 가다가 저 사이로 갑자기 에펠탑 보이네. 오늘 드디어 프랑스 가는 날인데 소감이 어떠시?
제 긴제 제 기본이 제.
응? <laughs> 별다줄이. 자나깨나 싸우지 맙시다. 좋은 데 가서 왜 감정 낭비하고 합니까? 오늘 아홉 시 이십 분 비행기인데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고, 공항에서 라운지를 좀 이용해 보려고 좀 일찍 갑니다. 아침부터 술 취해 있을 것 같아요. 술 취한 상태로 비행기 타고 오래 자기, 우리의 미션.
정신이 없는데 지금.
정신 없는 상황에서 찍어버림.
지금 와인 너무 땡기니까 열받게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옷을 다 입고 챙겨버리네. <laughs> 아, 이런 해프닝이 또 있네. 근데 이게 바퀴가 잘 굴러가가지고 되게 잘 산 것 같아. 잘 쓸 것 같아. 그치? 안 빠진다. 그치? 아침부터 막 짐 빼고 막 옷 막 세 겹씩 입고. <laughs> 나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좀 쉽지 않네. 와인 있어? 좋아한다. 공장 뭐야? 뭐 오페라 찍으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근데 여기에 와인 먹으니까 원샷 하게 된다.
어.
나 벌써 이만큼 먹었어.
응?
꽉 채웠었는데.
천천히 드세요. 후기 봤을 때는 별로다 뭐 이런 게 좀 많았었는데 와보니까 괜찮은데? 토익 공부를 하시겠다고 하셨으면서 지금 와인을 어? 떠온 지 오 분 만에 한 잔을 오 분도 안 걸렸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눈 뜨고 있, 눈 뜨고 있고 싶지가 않다네.
취중 공부?
와인?
라운지 뽕 꼽은 유고걸. 와인 네 잔 부셨지? 꽉 채워서 네 잔 부심.
아, 네 잔 아니야, 세 잔이야.
아, 세 잔, 세 잔. 어, 딱 한 병 정도 먹은 듯? 아이, 그, 그러니까 거의 약 한 병?
어, 한 입 뺏어 먹었잖아. 내가 뺏어 먹지 말라고 했잖아.
<laughs> 진짜 엄청 뭐라 하네. 와인 먹어가지고 입술 퍼렇다. 그치?
응.
우리는 이제 비행기 타러 갑시다. 탑승동이 달라가지고 그 train 타고 가야 돼요.
아, 위글위글 저거 사고 싶은데 까미 거,
왜고 왜고 왜고.
까미 거 사고 싶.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드디어 비행기 탑승. 저 옆에 외국인 아저씨 누코노미 당첨인 것 같아.
고맙습니다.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그치?
This is Captain speaking.
개부러워.
Welcome aboard T'way Air.
부럽냐? 따로 갈래?
This flight is bound for Paris.
한번 가봅시다. 나는 이제 열네 시간 중에 열 시간은 잘 거거든?
못 자. 내 겁나 깨우거든.
안녕. 비행 열 시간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응. 고생했어. 그래서 열네 시간이 쉽진 않네, 근데. 이거 만약 혼자 탔을, 혼자 탔을, 탄다고 생각하면, 상상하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 얼른 숙소 가서 맛있는 걸 먹자고. 이제 저희는 남은 짐을 찾고 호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와서 에어프랑스 셔틀을 타려고 했는데 택시랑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가지고 그냥 택시를 어, 오 유로밖에 차이가 안 나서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
오 유로.
직원분이 체크인하다가 없어졌어 갑자기. 오 분 동안 안 보이심. 연식은 좀 돼 보이긴 해, 그치?
응,
어, 근데 사이즈는 딱 좋네. 그치?
응.
그렇죠. 뒤에 아, 아, view는 이 호텔 view, 가운데 정원 view. 화장실, 어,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고. 그냥 진짜 딱 있을 거 필요한 것만 딱 있네. 그치? 딱 좋다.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밥 먹어보, 밥 먹어보려고?
<laughs> 아니, 저희는 이제 밥 먹으려고 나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춥네요.
밥 먹으려고.
그쵸?
우리 또 알아보는 스타일 아니잖아.
좀 돌아다니면서 음, 직접 가서 보고 어, 괜찮다 싶으면 먹는 거지 뭐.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지? 저게 옛날에 만들고 안에만 리모델링해서 계속 사는 거래.
그러니까 어,
밑에는 뭐 건축물 어쩌고 해가지고 못 건드린대.
음.
옛날 건물들을.
여기가 진짜 새로운 건물들이랑 이 구 건물들이 좀 합쳐진 것 같아. 그쵸?
근데 저 개선문 쪽으로 가면은 다 온통 예술적인 옛날 쪽이고. 미쳤지?
와, 진짜 예쁘다.
내가 왜 한장하는지 알겠지?
음, 음.
어? 너무 내 스타일이지 않아? 맥도날드 건물마저 예쁘냐?
맥도날드.
와.
또 예쁨. 어우, 저기 맛집인가 보다.
어, 그 맛집이면은
가봐야지.
맛집이면은 궁금한데?
바도 많고 레스토랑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치?
어, 근데 다 예뻐.
어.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신축 건물들도 있고.
그러네. 막 이렇게 찍다가 진짜 용량 금방 다 찬다.
그림이다, 그림. 아, 진짜 그냥 예술이다, 예술.
그냥 예술이지. 그러니까.
와. 길 가다가 저 사이로 갑자기 에펠탑 보이네. 그래서 오늘 뭐 먹습니까?
오늘 <laughs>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오늘 뭐 먹나요? 빨리요. <laughs> 네, 개선문 넘어서 좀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음,
샹젤리제 거리에 어, 귀염둥이들 진짜 많잖아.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귀염둥이들.
저, 저쪽엔 건널 데가 없나?
아이클라우드 용량 찬다.
그냥 그 예술 그 자체다. 와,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지금 내가 내가 아직 실감이 안 나. 이게 지금 나 꿈 아니지?
어, 그거 아니야.
와. 갑자기 영업당해서 들어온 식당.
근데 현지인 식당이었어.
어, 완전 현지인 식당이야.
주문하자. 진짜 특이하다.
Thank you.
그 어떤 외국인 여기 매일 왔대.
맞아. 좀 재밌어, 쟤.
어.
어우, 향이 달라.
어.
진해.
뭐?
음, 와, 진짜 진하다.
와, 이거 맛있다. 이거 뭐지?
하고 싶어? 어, 진짜 진해.
어, 이거 맛있다.
어. 짠. 아까 우리 라운지에서 먹던 와인이랑 좀 차이 많이 나지?
많이 나지?
<laughs>
어, 인생 와인인데? 너무 맛있는데?
올리브랑 뭐 무랑 있는 것 같은데 맛있게 생겼다.
시게 느껴져.
짱. 아, 아 그래?
새그럽게.
<laughs>
씹을수록 짜.
올리브 못 먹는다고. <laughs> 옆, 옆 테이블에서.
관심 집중받았어.
<laughs>
And now, sir, you offer to the lady like that.
음, yes please. Thank you. Thank you. 그거 고수랑 이런 거 들어간 거거든?
음.
맛있어? 아, 난 이거 갈지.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약간 뭐야?
네.
양고기인데? 와.
아, 진짜 맛있네.
음. 음.
다 흘려, 다 흘려.
마늘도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아, 먹으면 안 되는데, 그치?
음. 이게 고수가 들어간 것 같으면서 되게 향신료도 별로 없. 입맛이 잘 맞네. 이건 약간 꼬치, 꼬치구이 같은 거.
연어 샌드위치.
빵부터가 미친 것 같거든.
응?
빵부터가 미친 것 같아.
네. 진짜 바삭해 보이는데?
응.
어. 아, 이 연어 샌드위치 미쳤다.
음, 맛있지?
음.
잠깐만, 이렇게 보여줄게.
와.
맛있지, 맛있지?
One more please. Please.
It's not water, so it's wine.
Yeah, it's very good match. 결국 저희는 half bottle 시켰다가 반 병 더 시켰어요. 와, 이제 다 먹고 나왔는데 이, 저 개선문이 생각보다 진짜 크구나.
웅장하지?
아니, 버스가 저만한데 개선문이 저만해.
폰 어딨어?
와, 진짜 이거 왜 이렇게 크냐.
그러면 여기 서 있어봐.
무섭네 좀.
그지, 그지, 무섭지?
무서울 정도로 커. 개선문. 와, 에펠탑이 저게 보인다.
밤에 와도 멋있지?
어,
어두울 때 봐도 멋있지? 여기 또 마트 같지 않아? 가볼래?
어, 마트 같은 데 한번 가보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커피랑 이런 거 살까?
그모! 음, 맞아. 이 유로 막 삼 유로.